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좀 제 좋아하는 콩나물 반찬 준비해 볼게요. 아, 사실은 그 레시피 너무 간단해서 그래서 제가 할 수 있으면 친구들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같이 해볼까요? 먼저 그 콩나물 맞죠? 좀 마늘도 어, 참기름, 통깨 맞지? 이거 통깨예요? 아, 우리 여자친구 어머니 저는 아, 국산 <laughs> 고춧가루 너무 중요해요. 아, 그래서 이거 됐죠. 그래서 소금도 좀 필요해요. 그래서 요 그냥 기본 그 아, sea, sea salt 있으면 더 좋은데 저는 그냥 기본 독일 소, 소금 있어요. 네. 독일에서 다진 마늘 없어서 그래서 제가 음, 직접으로 어, 잘라야 돼요. 그래서 네, 이거 좀 아쉽지만 그래, 그래도 맛있어요. 그래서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물을 끓여서 아, 우리 콩나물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콩나물 넣어서 우리 한 이 분 동안 기다려야 돼요. 아, 그 다음에 물을 다 버리고 음, 다 같이 섞어야 돼요. 그래서 벌써 다 됐습니다. 네, 끓일 때 우리 마늘 다 제대로 잘랐어요. 짠! 제가 마늘 벌써 다 넣고 통깨를 한 스푼 반 어, 넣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, 참기름 한 스푼 더 넣어야 돼요. 쭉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고춧가루 좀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어, 어떤 분들 어, 매운맛이 잘 먹을 수 없으면 어, 이거는 필요 없어요. 그래서 나 제가 항상 좀 어, 매운 어, 고춧가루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쭉 그래서 다 비빔하고 다 될 것 같아요. 아, 소금! <laughs> 소금도 넣어야지. 에, 그래서 소금 좀 어, 눈으로 넣으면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냥 맛이 있으면 어, 괜찮아요. 그래서 음, 한 이렇게 먹어보고 어, 더 필요하면 더 넣을 수 있어요. 네, 한번 섞어야 볼게요. 쭉쭉쭉쭉. 그래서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한 번 더 먹어봐야 돼요. 잠깐만요. 짝. 음, 음, 맛있어요. 그래서 너무 어렵지 않아서 집에서 쉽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이고, 다음번에 또 볼게요. 안녕.